레위기 10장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부터 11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그의 아들 엘아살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묶거나 옷을 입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께서 너희가 온 집회에 마치 치는 자에게 하나니 오직 너희는 그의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서 추수불로 말미암아 추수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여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라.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아멘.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이 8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위임식은 제가 7일 동안 진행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8장에 이어서 9장은 그 다음 날, 즉 여덟째 날에 거행된 첫 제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읽은 10장은 몇째 날일까? 순서상으로 보면 아홉째 날에 일어난 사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오늘 본문이 아홉째 날 일어난 사건이라면 분명히 성경에는 아홉째 날 일어났다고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8장부터 진행된 시간의 순서로 볼 때 9장과 10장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9장 말씀은 제사장 자신의 속죄로 시작된 제사의 사역과 하나님의 영광과 백성의 경외, 하나님의 영광의 불이 제단에서 치솟자 백성들이 이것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경외했던 이야기로 마쳤습니다. 마지막 9장 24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태운 불로 나타나셨는데 그것은 제사장들이 태우던 나무에 붙어있던 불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9장 24절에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들을 태웠다고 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이라면 그것은 제단 아래에 있던 불이 아니라 아마도 하늘에서 내려온 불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했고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바로 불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불은 전혀 다른 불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실은 불이라는 단어에 복수를 붙일 수 있다면 그것은 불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들의 향로에 담았던 다른 불과 또 다른 하나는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는 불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전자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과 다른 불, 즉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불입니다. 그 불이 사람이 준비한 불이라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불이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마도 성경에서 이 명령이라는 단어가 가장 빈번하게 나오는 부분이 레위기 8장과 9장일 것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의 모든 절차와 내용은 한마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위임식 후에 제사장의 첫 제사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0장에서는 갑자기 돌변합니다. 오늘 본문 1절 중간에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이 나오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 분향한 불은 제사장으로서 마땅히 제사를 드리기 위한 도구로서 지핀 불일 것입니다.
회막 안에서 제사장이 제사 중에 사용한 불, 이것은 공간과 사람과 일 모두가 하나님과 관련되는 주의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불, 하나님 명령대로 행하여지지 않은 행위, 바로 죄가 회막 안에서 제사장에 의해 제사 중에 버젓이 행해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가 회막 안에서, 오늘날의 용어로 순환을 해본다면 회막이 아니라 성전 안에서, 즉 교회 안에서 어떤 행위가 행하여지기만 하면 다 거룩한 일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목회자가, 교회의 지도자가, 교회의 중직자가 교회 안에서 행하기만 하면 다 하나님의 일인가? 제사를 위해, 제사 중에, 예배를 위해, 예배 중에 행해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사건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막 안에서 제사장에 의해 제사 중에 행해지면 무조건 성스러운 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해지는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명령보다 장소와 사람과 일의 종류에 연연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하나님은 아론의 장남과 차남을, 당시로서는 이스라엘의 5 제사장 가운데 2명을 단번에 치셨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켜버렸다고 합니다. 그들은 회막뜰에서 죽었습니다. 그것은 성스러운 장소에서 일어난 순교가 아니고 회막에서 제사를 드리다가 순직한 제사장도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 방자함으로 즉각적인 벌을 받아 즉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이라도 범죄에 대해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자, 이 현장을 지켜봤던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 현장에 있던 모세, 아론의 나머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 두 형이 제단에서 나오는 불로 타 죽는 것을 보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오늘 본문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회막 안에서 제사장이 하는 일은 죽음과 아주 밀접한 일입니다. 제사는 무엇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오는 현장이고, 거기서 그 죽음을 대속하기 위해 수많은 동물들이 대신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나 제사는 수많은 동물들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생명을 체험하는 현장입니다. 제사는 죽으러 가서 살아 돌아오는 은혜와 기적의 현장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과 생명의 심각한 의미를 간과한 제사는 죽음을 생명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제사는 죽음으로 시작해서 죽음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생명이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죽을 죄를 면해 주실 제사의 현장에서 죽음을 치르게 하십니다. 바로 그 죽음을 면하려면 거룩하고 속된 것의 분별, 부정하고 정한 것의 분별, 곧 생명과 죽음의 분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제사 자체가 분별입니다. 죄를 지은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용서로 다시 거룩하게 되어 생명을 얻는 구별이 바로 제사입니다. 죄인인 나와 창조주 하나님, 내가 지은 죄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그 죄가 치르는 죽음과 하나님의 선하신 권능으로 이루시는 생명이 구분되는 순간이 바로 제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이 이것을 알지 못하고 간과하고 그 의미를 무시하면 그 제사의 자리는 생명을 살리는 자리가 아니라, 생명을 주는 자리가 아니라 죽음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제사를 집도하는 제사장에게 분별이 없다면 자신의 영혼을 대속할 제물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자신이 불에 타 죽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구별입니다. 그리고 거룩입니다. 나의 죄를 씻고 하나님의 것으로 새롭게 되는 구별이고, 새롭게 된 나는 세상과 구별되었다는 거룩을 나타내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은 철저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드려져야 하고 집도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위임식이 끝나고 첫 제사가 드려진 바로 다음 제사 때에 나답과 아비후는 7일간 훈련했던 제사장의 스피릿을 잃어버렸습니다.
제사장은 제사장다워야 합니다. 성도는 성도다워야 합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다워야 합니다. 존재의 스피릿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보실 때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다른 불을 사용한 것이 죽임을 당할 정도로 큰 죄인가 라고 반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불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거룩함을 지키지 못한 죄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각하게 여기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죄를 분별하고 그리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거룩한 삶이 신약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구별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자녀된 우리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셔서 제사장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제사장이 제사장답지 않을 때, 제사장이 하나님 명령대로 행하지 않고 다른 불을 드릴 때 심판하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특별한 불이 아니라 말씀대로 명령하신 불인데 그 불을 준비하지 못하고 다른 불을 준비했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있는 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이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어려운 것도 먼 것도 아니라고 하셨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불을, 여호와의 영광을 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구별되고 거룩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사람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공동체 기도, 다음 세대와 가정, 나라와 북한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